삼월 이십구일 화요일 가정예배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겠습니다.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복음성가 죽임당하신 어린 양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죽임당하신 어린 양, 모든 족속과 방언 백성과 나라 가운데서 우리를 피로 사서 하나님께 드리셨네.
오늘 우리 가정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레위기 십육 장 십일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아론은 자기를 위한 속죄제의 수송아지를 드리되 자기와 집안을 위하여 속죄하고 자기를 위한 그 속죄제 수송아지를 잡고 향로를 가져다가 여호와 앞 제단 위에서 피운 불을 그것에 채우고 또 곱게 간 향기로운 향을 두 손에 채워가지고 휘장 안에 들어가서 여호와 앞에서 분향하여 향연으로 증거궤 위 속죄소를 가리게 할지니 그리하면 그가 죽지 아니할 것이며, 그는 또 수송아지의 피를 가져다가 손가락으로 속죄소 동쪽에 뿌리고 또 손가락으로 그 피를 속죄소 앞에 일곱 번 뿌릴 것이며, 또 백성을 위한 속죄제 염소를 잡아 그 피를 가지고 휘장 안에 들어가서 그 수송아지 피로 행함같이 그 피로 행하여 속죄소 위와 속죄소 앞에 뿌릴지니 곧 이스라엘 자손의 부정과 그들이 범한 모든 죄로 말미암아 지성소를 위하여 속죄하고 또 그들의 부정한 중에 있는 회막을 위하여 그같이 할 것이요. 그가 지성소에 속죄하러 들어가서 자기와 그의 집안과 이스라엘 온 회중을 위하여 속죄하고 나오기까지는 누구든지 회막에 있지 못할 것이며, 그는 여호와 앞 제단으로 나와서 그것을 위하여 속죄할지니 곧 그 수송아지의 피와 염소의 피를 가져다가 제단 귀퉁이 뿔들에 바르고 또 손가락으로 그 피를 그 위에 일곱 번 뿌려 이스라엘 자손의 부정에서 제단을 성결하게 할 것이요, 그 지성소와 회막과 제단을 위하여 속죄하기를 마친 후에 살아있는 염소를 드리되 아론은 그의 두 손으로 살아있는 염소의 머리에 안수하여 이스라엘 자손의 모든 불의와 그 범한 모든 죄를 아뢰고 그 죄를 염소의 머리에 두어 미리 정한 사람에게 맡겨 광야로 보낼지니 염소가 그들의 모든 불의를 지고 접근하기 어려운 땅에 이르거든 그는 그 염소를 광야에 놓을지니라.
레위기 십육 장은 정결 예식 중에서도 가장 중요하게 여겨지는 대속죄일에 대한 규례를 담고 있습니다. 대속죄일은 일 년 동안 백성들의 죄로 인해 더럽혀진 지성소를 정결하게 하는 예식임과 동시에 그동안의 수많은 죄와 부정에서 정결하게 되는 안식일 중에 안식일입니다. 사람들은 일 년을 지내는 동안 자신들의 죄를 회개하고자 하지만 평소의 속죄제는 그 한계가 명확합니다. 아직도 내 안에서 해결되어지지 않은 죄악, 알지 못한 부정과 또 죄악, 고의로 범했던 행악 등을 해결하는 날인 대속죄일은 이스라엘 자손들의 부정과 그들의 모든 죄로부터 정결하게 되는 날임과 동시에 하나님의 넘치는 은혜의 복음이 선포되는 날이기도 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과 함께 거하시기 위하여 마련하신 성소조차 더럽힐 수밖에 없는 죄인들의 한계를 하나님께서는 알고 계셨습니다. 대속죄일은 이 약함을 아시는 하나님께서 매년 새로워진 성소에서 새로운 삶을 결의하고 또 출발할 수 있도록 자기의 백성을 이끄시는 날이기도 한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크게 세 가지로 나뉘어서 대속죄일의 규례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먼저는 대속죄일을 맞이하는 대제사장의 정결을 위한 규례, 제사장의 속죄의식입니다. 대제사장인 아론 자신과 아론 가문의 제사장 이들 역시도 정결 규례를 완벽하게 행할 수 없는 죄인들에 불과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부지불식간에 부정을 제거하지 못한 채 성소에 출입했던 적들도 있을 것입니다. 그렇기에 대속죄일을 맞이할 때에 먼저 제사장을 위한 속죄 제물인 수송아지를 통하여서 아론과 또 제사장의 가문의 남자들을 위하여서 속죄하게 됩니다. 또한 그 수송아지의 피를 속죄소와 성소의 향단에 뿌림으로써 성막에 누적된 부정한 것들을 정결하게 하게 합니다.
두 번째는 이것과 마찬가지로 회막의 정결을 위한 의식입니다. 숫 염소의 피로 지성소와 회막을 정결케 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공동체가 미처 해소하지 못한 죄들이 성막에 쌓이고 또 부정한 중에 예배하러 온 이스라엘의 백성들의 부정이 성소를 오염시키기 때문에 이 정결의 예식이 필요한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아사셀 염소에 대한 규례입니다. 성소에 쌓인 부정을 제거한 이후에 백성들의 삶 가운데에 켜켜이 쌓인 삶의 불의, 부정, 죄악의 모든 것을 아사셀을 위해 제비 뽑힌 염소 위에 안수함으로써 그 모든 공동체의 죄를 염소에게 전가합니다. 그렇게 이스라엘의 모든 불의와 죄를 뒤집어 쓴 염소는 광야로 쫓김당하게 되고, 그렇게 자신들의 죄가 다시 돌아올 수 없게 된 것을 이스라엘 공동체들은, 온 백성들은 바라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어 자신들의 죄가 온전히 사라지게 된 것을 바라봄으로 새 출발을 다짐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과정을 거치는 대속죄 일에서는 제사장조차 그동안 화려한 의복으로 집례했던 것을 내려놓고 세마포로 짠 소박한 속옷과 속바지를 입고 세마포 띠를 띠고 세마포 관을 써야 했습니다. 이 옷들은 종들이 입는 옷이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제사장이라고 내세우면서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오직 주인의 은혜로운 손길, 용서하심을 바라보는 심정으로 나아가야 했습니다. 대제사장도 역시 하나님의 은혜 아니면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도 설 수도 없는 자인 것입니다. 우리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에게 어떤 공로와 능력이 있어서 예배의 자리로 나아올 수 있고 하나님 앞에 가까이 나아올 수 있겠습니까? 이 모든 것이 오직 은혜로만 가능합니다. 그 은혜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은혜입니다. 아사셀을 위한 염소를 바라보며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떠올리지 않을 수 없습니다. 이스라엘의 모든 죄를 담당하시고 모든 죄를 담당하고 광야로 내어 쫓긴 그 염소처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도 우리의 모든 죄를 담당하시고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다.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으로서 또 고난받는 종으로서 모든 죄인의 죄를 담당하시고 하나님께 나아갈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사순절을 보내며 우리는 이 은혜를 묵상하기 원합니다. 쌓여만 가는 부정함과 불의, 죄를 해결하기 위해 일 년에 한 번 속죄제를 드려야 했던 그 불완전한 제사를 완전히 단 한 번의 제사로 우리를 속죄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그분의 그 십자가 사랑을 오늘도 생각하며 우리를 정결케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은혜를 오늘도 다시금 마음속에 새기며 살아가는 우리의 가정이 되기를 원합니다. 나눔 질문 드리겠습니다. 오랜 시간 내 삶의 죄와 또 우리 가족이 가지고 있는 죄된 모습이 있을까요? 함께 우리의 가정을, 우리의 가정의 모습을 돌아보고 나의 삶의 자리를 돌아보면서 혹시 내 삶 가운데에, 우리 가정 가운데에 쌓여온 죄된 모습이 있다면 그것을 함께 나누고 기도함으로 회개하며 나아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